여행을 계획하고 계신가요? 이번 연말과 새해를 맞아 KKday에서 준비한 12월 최신 할인 코드와 프로모션을 소개합니다. 테마파크, 동남아 휴양지, 일본 단풍 투어, 그리고 국내 여행까지 다양한 상품에 특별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회예요. 지금 바로 할인 코드를 확인하고 더 알뜰한 여행을 준비해보세요. 먼저 인기 여행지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할인 코드입니다. 싱가폴 유니버설 스튜디오에서는 KRUSS55 코드를 사용해 즐거운 하루를 보내세요. 다낭 바나힐은 G6YTFMG 코드로 푸꾸옥 썬월드 케이블카는 6RUA9CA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이외에도 나트랑 빈원더스와 남호이안 빈원더스 할인 코드가 각각 NBB198JL, HBGJY9M으로 제공됩니다. 해외 인기 여행지에서도 쿠폰을 활용해보세요. 예를 들어 대만 여행은 24KKTW15, 일본 단풍 시즌은 ZAXE3RU, 동남아 여행은 24KKSEA10 코드로 예약하면 더 저렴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. 유럽을 계획 중이시라면 QL9WDA9 코드를 활용하세요. 국내에서도 특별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국내 트레킹 투어에는 KTFGW7U, 전반적인 국내 여행에는 NEYM6ZR 코드를 사용해보세요. 또한 신규 회원과 기존 회원에게도 특별한 할인을 제공합니다. 앱 첫 구매 시 24APP4000으로 10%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고, 신규 회원은 24KKNEW60, 기존 회원은 24KKFAM45 코드를 사용해 추가 혜택을 누릴 수 있어요. 코드를 사용하는 방법도 간단합니다. 예약 페이지에서 제공된 코드를 복사해 입력하면 자동으로 할인이 적용되며 각 코드의 유효기간과 적용 상품을 꼭 확인하세요. 마지막으로 여행 코스 추천과 후기도 빼놓을 수 없죠. 예를 들어 다낭 바나힐에서는 케이블카로 정상에 올라 골든 브릿지를 둘러본 후 판타지 파크와 프렌치 빌리지를 산책하는 코스를 추천합니다. 방문 후기를 보면 케이블카에서 본 경치와 골든 브릿지에서 찍은 사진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는 의견이 많았어요. 이외에도 KKday는 24시간 고객 지원과 여행 보험, 예약 서비스까지 제공하니 안심하고 여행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. 이번 기회에 KKday 할인 코드로 더욱 풍성한 여행을 즐겨보세요. KKDAY 할인 코드는 더보기 설명해 보시면 더 많은 할인 코드를 볼 수 있습니다.